1. 지혜로운 산. 1. 너는 내 떡을 물 위에 던져라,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. 이 일곱 에개나 여덟 에개 나눠 줄지어다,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. 3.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, 나무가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. 4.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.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. 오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. 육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. 이것이 잘 되는지 저것이 잘 되는지 혹 둘이 다잘 되는지 알지 못함이니라. 칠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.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. 팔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 지로다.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 지로다. 다가올 일은 다 헛대도다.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 구청년이여 내 어린때를 즐거워하며 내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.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. 십그런즉 근심이 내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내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.